보자, 16번. 자, N자루의 연필을 네 학생 ABCD에게 남김없이 나누어 주었다. 다음 명제가 모두 참일 때, 자, n의 값을 구하래. 그러니까 이 n의 값, 즉 연필 자루의 개수를 구하래. 자, 근데 연필을 받지 못한 학생이 있을 수 있고, 한 학생은 두 자루 이상의 연필을 받을 수 없어. 반드시 한 자루만 받아야 되는 거야. 자, 한번 풀어볼게. 자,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합니다. 자, 위쪽에다가 학생들 ABC 써주시고, 됐지? 여기다가 연필을 받으면 동그라미, 받지 못하면 X라고 표시하면서 풀어볼게. 자, B는 연필을 받지 못했다. 자, 이 말이 참이죠. 참. 그러니까 B는 연필을 받지 못했으니까 여기다 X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A가 연필을 받았다면 D도 연필을 받았대. 됐지? 즉 얘는 조금 아직 긴가민가 하니까 지금 A가 연필을 받지 못할 수 있어. 맞지? 따라서 우선은 얘는 긴가민가 한 거니까 파란색으로 쓸게. 얘가 받았다면 D도 받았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됐지? 자, 그런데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 니네 이게 참이면 이거의 대우도 참이지. 이거 대우 어떻게 돼? D가 연필을 받지 못하면 A도 연필을 받지 못했다. 맞지? 따라서 D가 연필을 받지 못하면 A도 연필을 받지 못한 거야. 됐죠? 따라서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로 나눠놓고 풀어볼게. 자, 그 다음에 이제 B가 연필을 받지 못했다면, 맞지? 받지 못했잖아, 지금. 이 가 때문에, 맞지? C는 연필을 받았다. 그러니까 확실하잖아. C는 연필을 받은 거야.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A가 연필을 받지 못했다면 C도 연필을 받지 못했대. 자, A가 연필을 받지 못했다면, 자, C도 뭐? 연필을 받지 못했대. 맞아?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 C는 지금 연필을 받았지. 확실하잖아. 맞지? 따라서 이 두 번째 경우는 아닌 거네. 됐죠? 따라서 몇 번째 경우인 거고 첫 번째 경우인 거고, 맞지? 결국 A도 연필을 받았고 C도 연필을 받았고 D도 연필을 받은 거네. 맞지? 따라서 총 몇 자루의 연필이 필요한 거야? 세 명한테 나눠줘야 되니까 몇 자루? 세 자루. 따라서 내가 하고자 N은 3이야. 됐지?